지려불었다 진짜. 자, 일단은 스쿼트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지금 도전에 성공을 하셨는데 아직 앉지 마세요. 준비되면 허리부터. 오케이. 자, 이쯤 되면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스쿼트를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렇게 안전하게 무게를 늘릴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첫 번째로 바 견착하는 것부터, 발을 제일 처음에 이렇게 견착을 하실 때 어떻게 견착을 하시는지.
경추 있잖아요. 여기 뼈는 오돌도돌 여기가 나와 있어요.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다 두시면 안 되고 여 아래.
그쵸, 그쵸. 음. 그럼 뼈 여기 아래 이쯤에다가 두면 되나요?
네. 네.
어.
네. 승모근에 근육에다 대셔야 돼요. 뼈에다 잘못 두시면은 알겠습니다.
자, 네. 자, 그리고 나서 한번 견착을 해서
네. 그렇게 하시고 팔을 너무 넓게 잡지 마시고요.
음.
내 어깨 넓이 정도 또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으시고 일어나시면 되세요.
스쿼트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무릎이 앉을 때 발끝을 넘어야 되나요? 넘지 말아야 되나요? 라는 질문들 많이 하세요.
어, X일 수도 있고 O일 수도 있다.
어...
일단은 자신의 체형을 먼저 파악을 해보는 게 일 번인 것 같아요. 보통 동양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허벅지가 종아리보다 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아무리 골반을 뒤로 밀고 엉덩이를 제대로 빼도 다리가 길기 때문에 발끝보다 무릎이 살짝 나갈 수 있다. 자신의 체형이 여기에 길다면
저는 그러면 뭐 이렇게 무릎이 <laughs> 마지막 질문.
절대 안 나갑니다.
발바닥 스쿼트를 진행하실 때 발바닥에서 이 무게 중심이 앞꿈치냐 뒤꿈치냐 발날이냐 안쪽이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의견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서 저는 뒤쪽에 많이 놓고 하되 발바닥 전체를 고루 쓰긴 해요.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되 뒤쪽에 조금 더 중심을 줘서 한다.
발바닥 전체를 그냥 정확하게 무게 중심을 분배를 하되 뭔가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느낌만 뒤축에 주는 건가요?
뒤쪽으로. 네, 네, 네.
약간? 그렇죠. 그렇다고 이렇게 뗀다는 느낌이 아닌 거죠.
네. 저는 그렇게 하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이제 남자분이고 지금 또 선수거나 하시면 허벅지 앞쪽도 사실 중요하잖아요. 대퇴사두도. 그래서 허벅지 앞쪽에 힘을 주시려면 뒤쪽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앞꿈치에 힘을 줘도 사실은 괜찮다.
음.
네.
아, 너무 깔끔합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아, 여러분 득템 오늘.
자, 오늘 여기 포유짐 원흥점 그냥 무인 시스템인가봐요. 맞나요?
네, 저희는 이십사 시 연중 무휴입니다.
연중 무휴래요, 여러분. 자, 오늘 일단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데드리프트, 뭐 벤치프레스 이런 걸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감사합니다.